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스테이더 종목 살펴보실 텐데요. 상장 당일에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죠. 이 종목은 일정에 맞춰서 좀 움직여 주셔야 되고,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는 차트 완성도보다 일정이다, 거기에 맞춰서 좀 투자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누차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 말인즉 여러분들 지금 다음 일정을 좀 호재를 기다려 주셔야 되는데, 지금 빠르게 좀 스테이더가 좋은 일정을 좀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스테이더의 락업 해제 문서가 되겠습니다. 이런 정보 놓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꼼꼼하게 짚어드리는데, 의견이 조금 맞지 않거나 하시는 분들께는요, 뒤로 가기 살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 여러분들 이 자료 받아보시면 지금 여전히 상당수가 내부 물량으로 되어 있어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걸 내부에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 사람들도 아무데나 팔 수가 없죠. 게다가 싸게 팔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같은 조정받는 구간에서 절대로 그냥 락업 해제 안 하고요. 인위적으로 차트를 끌어올릴 거예요. 비싸게 팔 무대를 직접 만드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일반 투자자들이 이제 뛰어들게 되고, 그 자금을 연료 삼아서 내부자들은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자, 자기네들이 만족하는 그 구간이 있어요. 잡아놓은 그런 가격대가 있는데 거기에 도달하게 되면 당연히 다 던지고 나오겠죠. 그때 구조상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지금 이 정보를 빠르게 좀 챙겨가 주셔야 돼요. 이 정보 안에 언제 락업 해제를 하고 얼마큼을 할 건지 모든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좀 챙겨주셔야 여러분들 이번에는 물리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 이쪽으로 숫자 일 번 스테이더라고 딱 다섯 글자죠, 여러분들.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일단 이 정보 싹 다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 정보를 기반으로 한 전략까지 제가 다 짜드릴 겁니다. 게다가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가장 빠르고 꼼꼼하게 내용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전화 응대는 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능하면 소통방이나 문자로 좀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좋은 일정이 빠르게 나올 거다, 우리한테는 다시금 기회가 올 거다라는 거 인지가 되시죠. 상장 당일날에도 제가 그걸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성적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렸던 거고요. 당연히 전략이랑 정보가 없으시면 물려버리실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 특히 여기 물려 계셨던 분들 탈출하셔야 되겠죠. 탈출하실 수 있는 구간 당연히 잡아드립니다. 제가 최대한 안전하게 나올 수 있으면서 현실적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그렇지만 최대한으로 갖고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정보는 좀 빠르게 가져가셔야 돼요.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단 얼마라도 평단 낮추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실 때 평단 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스테이더 홀더님들 어, 각자 사정이 너무 다르세요. 마음은 다 이제 한 가지만 너무나 그런 사정이 다르시기 때문에 가능한 꼼꼼하게 내용 좀 남겨주셔야 제가 일 대일 맞춤으로 전략도 꼼꼼하게 보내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나올 기회, 분명히 기회가 있는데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필승 전략과 앞서 보여드린 정보부터 빠르게 손에 넣으시라는 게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여러분들 본론으로 좀 들어와서요. 코인 시장에서 진짜로 돈을 버는 쪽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세력이죠. 그런데 이 세력이 돈을 버는 방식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저점에서 조용히 매집하고 시장의 재료나 뉴스를 터트린 다음에 가격 끌어올려서 따라붙는 사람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나오는 거죠. 자, 이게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여러분들 이 과정을 정확히 이해하시면 여러분도 세력과 같은 편에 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세력들은 절대로 그런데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아요. 이러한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재료에 맞춰서 철저하게 설계를 좀 합니다. 그리고 그 설계는 보통 몇 주, 뭐 길게는 몇 달 전부터 시작이 되죠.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있다면 뭐 해제 한 달 전부터 거래량 슬슬 붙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같은 재료라면 발표 뭐 수주 전부터 가격이 바닥 찍고 반등세로 돌아서죠. 자, 이거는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 투자자들은요, 대부분 이걸 뉴스에 뜬 뒤에 안다라는 거예요. 그때 뭐 이미 가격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면 거긴 세력이 차익 실현을 준비하는 자리일 수가 있죠. 자, 그럼 결과는 뻔한 겁니다. 조금 오르다가 급락하죠. 자, 그리고 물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고 뛰어드는 그 순간에 세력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는 게 이 세력의 캘린더를 먼저 확보를 하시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락업 해제 있을 수 있죠. 신규 상장이나 토큰 소각, 대형 파트너십이나 뭐 인수합병, 그리고 뭐 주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일정 뭐 이런 게 다 포함이 됩니다.
세력들은 이런 이벤트를 활용을 해서 시세를 올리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정보는 절대로 대중들에게 동시에 공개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먼저 아는 사람들, 그게 결국 돈 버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정보 대체 어떻게 확보를 하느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통방이나 아니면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 저희가 이야기 나누었던 그 종목의 일정이나 뭐 세력 매집 흔적, 목표 구간까지 이미 문자를 통해서 저희는 다 공유를 했죠. 이거 나중에 들으시면 여러분들 소용이 없습니다. 이미 세력은 여러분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있을 테니까요. 소통방 입장은 여러분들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이렇게 클릭하시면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문자든 소통방이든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으로만 연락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쭉 고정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든 소통방이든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으로만 연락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건 이 미리 움직이는 사람과 나중에 움직이는 사람의 차이죠. 미리 움직이시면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시게 될 겁니다. 나중에 움직이면 이거 세력의 먹잇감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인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죠. 그런데 저는 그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하실 일은 굉장히 간단하죠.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를 받을 준비만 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타이밍은 절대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